재미없는 지방세포 얘기를 해봅시다.
이거를
재미없는 얘기. 이 신체는 과잉 에너지를 이제 지방으로 저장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지방세포의 크기가 이제 커집니다. 소아비만이 안 좋다고 하는 게 크기도 커지면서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한번 숫자가 늘어나면 성인, 그러니까 똑같이 소아비만이 없는 사람은 지방세포 수가 정상이라고 할 텐데 소아비만이 있었으면은 지방세포 수가 훨씬 늘어났기 때문에, 그러니까 소아비만을 겪은 사람은 훨씬 불리하겠죠. 일단 수가 늘어나 있으니까.
수가 미리 늘어나 있어요. 어, 그러면 어릴 때 지방세포 수가 성인까지 이어진다는 말씀이신가요?
그러니까 많으면 좋은 게 아니니까. 음. 수가 그냥 뭐 특별한 뭐가 없는 한 없어지지 않. 과거 논문 이런 데서는 지방세포 수는 이제 한번 고정된다. 아, 그러니까 숫자가 어느 정도 성인 될 때 고정된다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조금 바뀌긴 했어요.
음,
바뀐데 그게 그 반대로 바뀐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성인 돼서 지방세포 수가 고정이 되기 때문에, 근데도 성인이 살이 찐다는 거는 지방세포 크기가 커진다는 관점만 거의 백 퍼센트 봤는데, 요즘에 이제 바뀌는 관점이 성인에서 지방세포를 준다가 아니고 성인에서도 지방세포 수가 일부 늘 수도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결론은 소아 때 지방세포 수가 늘면 뭐 조금 불리하다. 그러니까
어릴 때 되게 식습관을 잘 들이는 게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어릴 때는 지방세포가 늘면 비만이 될 가능성도 높아지고, 저는 뭐 소아비만이었던 분들이 오셔서 상담 많이 하니까 보면은 더 안 좋은 거는 그 탄력이 안 좋아지죠. 그래서 어, 튼살, 셀룰라이트 이런 게 심해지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원칙적으로 의학적으로 사실 개선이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. 셀룰라이트란 건 사실 교과서에는 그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소아 비만은 성인이 된 후에도 계속 이어질 위험성이 크지만 성인 비만은 노년기로 이어질 위험성이 좀 더 적다. 이제 소아 비만하고 성인 비만의 차이를 얘기하는, 소아 비만이 좀 더 안 좋다는 얘기죠. 그래서 비만이 이제 지방세포가 증식한다. 증식하다는 거는 이제 숫자가 많아진다는 거고.
그럼 그 증식하는 시기는 대부분 그 성장기 때니까 그때 조심해야 되는.
소아, 성장기죠. 예. 유아나 소아 때 얘기하는 거고. 그래서 이제 지방세포가 증가하는 시기가 세 번 있다고 하는 부모님의 입장에서, 그러니까 부모님이 거의 관리하는 거죠. 태아 때는 당연한 거고, 출생 후, 출생 후에도 당연한 거고, 사춘기 때도 아무래도 판단하는 게 좀 쉽지 않으니까 부모님께서 잘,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잘 에너지 흡수를 잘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